예, 부장님.
당장 튀어와! 어디서 수사 중인 사건을 방송 나가 떠들어? 떠들게! 네 정신머리 어디다 팔아먹었어?
죄송합니다.
이게 지금 죄송하다는 태도야? 네 눈엔 동료들이 다 개똥으로 보이지? 싸잡아 병신 만든 소감이 어때? 기수열이 한번 시켜줘?
죄송합니다.
일 벌려놓고 죄송하답니다. 경위 섰어?
네.
어딜 가? 여기 섰어? 접대 내사 준비하다 중단한 거 있지?
예.
더 가보자.
아니, 진짜 범인일 수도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? 혹시 저희 과에서 아직 모르고 있는 게 있나요? 황 검사님은 박 사장이랑 뭐 그런 교류는 없는 걸로 저희는 파악했는데.
요즘엔 동기 없이 움직이는 놈들 많아. 일만 잘한다고 다가 아니야. 확실히 뭔가 다른 놈이란 건 인정해야 돼. 그게 낭중지추인지 못돼 처먹은 송아지뿔인지 우리가 먼저 알자.
혹시 그 이상 성격일 가능성 말씀이세요?
죄송합니다.
질의권자는 진술권자에게 지연 사유를 고지하였는가요?
아니요, 죄송합니다.
2시간 가까이 고의 지연시킨 타당한 요지를 설명하고 그 요지가 허접할 시 특임 끝나고 돌아오면 네 방 없어졌을 줄 알아?
이거 3년 전에 동부지검에 계실 때 부장님께서 직접 만드신 겁니다. 기억하시죠?
이걸 네가 하겠다고?
준 놈 받아먹은 놈 전부 다 잡자고 시작한 특임입니다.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많이 준 놈이 누구겠습니까?
최고로 많이 받아 처먹은 놈이랑 같은 새끼.
부장님은 당시에 모르셨지 않습니까? 정말 돈이 오갔는지 아닌지.
결과가 말해주잖아.
어떤 걸요?
현직 장관의 뇌물수수 혐의였어. 원래 특검으로 갈 사항이라고. 우리 관할에서 일어났으니까 초동수사에 우리가 했다지만 난 당연히 특검팀이 꾸려질 거라고 생각했지. 그런데 어땠니? 특검은 고사하고 수사 개시 이틀 만에 종결.
누군가 뇌물수수죄로 결론 내고 수사를 못하게 만든 외압이 있었다는 겁니까?
아니면 왜 그때 수사팀이 다 뿔뿔이 흩어졌는데? 난 갑자기 공판 전담이 됐고 심지어 넌 첫날 압수수색 때만 갔는데도 저기 거기
청주요.
청주로 발령났고 나머지도 마찬가지야. 다 외곽으로 밀려났어.
현역 장관을 몰락시키고 수사팀을 단칼에 밀어버리는 거, 이게 아무나 할 수 있는 겁니까? 부장님은 정말 왜 그랬는지 누가 이랬는지 모르시는 겁니까?
네가 이걸 왜 까는데? 특임이랑 무슨 상관이라고.
방웅성이 이때부터 서부지검을 마음대로 드나들었습니다. 당시 이창준 차장의 묵인하에요. 영 장관이 밀려난 직후 바로 이때부터가 시작인 겁니다.
3년 전만 해도 젊었지. 지금 다시 밀려나면 나 진짜 회복 못해.
보복을 두려워하신다는 건 뭔가 알고 계시다는 거네요.
늦었다. 시간 까먹은 건 너야.
팀은 이틀뿐이었어도 혼자선 계속 수사하셨죠. 부장님,
시간을 줘. 나도 정리를 해야지.
얼마나요?
얼마 안 걸려? 얼마 없거든. 윤 과장은 잘하지?
네.
잘해줘. 좋은 놈이야.
어떻게 뭘 해줘야 잘해주는 건데?
<laughs> 아, 딴 놈이 이랬으면 이게 나한테 개기나 그랬을 텐데. 네가 그러니까 진짜 정말 잘해주려고 그러는 것 같다, 야. 그 마음으로 돼. 어떻게 뭘 하면 잘해주나, 그 마음으로.
네.
나한테도 좀 시키야. 검사로서는 하고 싶지. 그렇지만 시목아, 나 이 자리 놓치고 싶지 않다. 저희 집사람이 드라마를 좋아합니다. 요즘 드라마에서는 부모가 결혼을 반대하면 자식들이 그러더군요. 우린 허락이 필요한 게 아니라 축복을 원했다고.
그러면서 집 사달라고 결혼식 시켜달라야지. 말론 부모들 승인 필요 없다지만 결국 yes. 그 한마디가 필요한 게 결국 내 입에서 잘못했어. 그 말이 나와야 댁들이 움직일 수 있는 거잖아. 근데 어쩌나? 암만 생각해도 난 잘한 것만 있는데.
뭐 이 정도면 검찰 체면 세워줬고 부실 수사니 괜히 그런 소리 안 나올 테고. 애썼어.
가시죠.
나왔어?
지금 나왔습니다. 구속영장.
손만 대봐. 황시목이, 우리가 무너지면 대한민국이 무너져.
안 무너집니다.
수고했다.
우병준이 끝까지 단독 범행을 주장하고 있어서 살인교사를 입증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.
이 녹취 파일에서도 이은범이 교사 혐의는 부정하고 있으니 일단 한조 비리 게이트부터 단독으로 넘기자.
알겠습니다.
어쨌든 어지간히 마무리돼 가네. 파일에 있는 건 거의 털어낸 거지.
네.
미국 연수 취소됐다.
저 자리 옮기는 겁니까?
남해.
네, 알겠습니다.
우리 여기로 오게 한 거 이창준 수석이었어. 총장님이 그러시더라. 청주에서 적격심사 대상자로 찍혔던 너, 형사부에서 밀려났던 나, 서부지검으로 끌어들인 게 이창준이었다고. 처음부터 너한테 맡기려고 했었나 봐. 자기 간 뒤를. 너한테 힘이 될 사람 찾고 있었던 거야. 그런데 너한테 표창을 줘도 모자랄 판에. 아이씨. 미안하다.
아닙니다. 힘 돼주셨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